안녕하세요, 개냥입니다. OB, FVG, swing high low, inducement 다 알겠는데 매매가 잘 되지 않아서 막막하신가요? 그건 아직 좋은 자리 찾는 게 어려워서 그러실 거예요. 오늘은 피보나치를 활용해서 그 좋은 자리 찾는 방법을 공부해 볼 겁니다. 이걸 알고 나면 원하는 자리에 대한 신뢰가 더해져 가격이 그 구간에 도달할 때까지 훨씬 마음 편하게 기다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가실까요? 차트를 볼 때 smart money가 왜 여기에서 주문을 넣을까? 혹은 어디에서 주문을 넣을까에 대한 궁금증을 가져야 시장 구조가 왜 이렇게 흐르고 움직이는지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크게 liquidity, 공급과 수요, 프리미엄과 discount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프리미엄, discount, 그게 뭘까요? 바로 비싼 구간과 싼 구간을 얘기해요. 우리가 무언가 상품을 거래할 때 더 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걸 원하겠죠. 이 시장과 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최대한 더 싼 구역에서 매수를 하고 싶어하고 더 비싼 구역에서 매도를 하고 싶어해요. 그럼 그 비싼 구간과 싼 구간을 어떻게 구분하냐? 간단합니다. 우리는 앞전에 expansion과 pullback을 배웠어요. 그럼 우리가 진입 전략을 세우기 전에 큰 추세에서 보이는 expansion에다가 피보나치를 그어보는 거예요. 이 피보나치의 0.5를 기준으로 위에는 프리미엄, 비싼 구간, 아래는 discount, 싼 구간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 비싼 구간에서는 매도를 위주로 보고 싼 구간에서는 매수를 위주로 보면 됩니다. 그 말은 이 프리미엄과 discount zone에서 적절한 위치에 있는 도구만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적절한 위치에서 사용되는 도구들의 배열을 PD array라고 해요. 줄여서 PDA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를 긋고 이 PDA 자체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시장이 전체적인 구조를 못 보고 헷갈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많이 받았던 질문을 예시로 들자면 이런 그림을 봤을 때 고점을 위로 깨며 상승을 하다가 저점을 깨면서 하락으로 구조가 전환이 된 게 아니냐. 그럼 여기 위에서 하락 choch가 나왔고 order block에서 숏을 진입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큰 추세에 swing high low의 피보나치를 긋고 PDA를 보면 마침 프리미엄 존에 있기 때문에 더 헷갈려 하시죠. 이건 외부 구조, 그러니까 큰 추세 안에서 내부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원리를 잘 몰라서 그래요. 큰 추세가 상승이라면 되돌림이 올 때 당연히 내부 구조는 약세를 띠겠죠. 우리는 외부 구조를 보고 진입을 할 거기 때문에 내부 구조에서 하락으로 전환이 된 걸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약 지금이 크게 상승 추세였다면 지금 보이는 그림은 inducement의 기본 모델이에요. discount zone에 order block이 있다면 그 위에 보이는 저점들은 order block으로 가격을 끌어당길 때 활용될 유동성들이란 거죠. 바로 이 두 군데가 inducement예요. 그럼 가격이 여기까지 왔다가 위에 있는 order block은 뚫고 올라가겠죠?
물론 이 구간에서 가격 반전이 일어나고 큰 추세마저 하락으로 전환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근거에 의한 저항 구간이 아니라면 이런 구간에서 그냥 가격 반전이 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당장은 눈에 보이는 큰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하고 만약 이런 데에서 추가적인 확인이 되더라도 이건 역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내부 구조만 보고 진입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큰 추세까지 확실히 하락으로 전환됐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PDA 자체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면 뭐하러 알려주냐 하실 수 있는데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이 PDA와 연관이 있기 때문이에요. 제 쇼츠 영상이나 실시간 트레이딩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피보나치를 자주 사용합니다. Optimal Trade Entry, 줄여서 OTE라고 하는데 최적의 진입 구간을 말해요. 먼저 피보나치 설정은 이렇습니다. 이 0.62는 0.618에 반올림을 한 거고 0.79는 0.786에 반올림을 한 겁니다. 이 0.62와 0.79 사이를 OTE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에 0.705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뭔가 숫자를 얘기하니까 분명 어렵다 생각이 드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그냥 피보나치 설정만 이렇게 해놓고 간단하게 선만 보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이 0.705만 눈에 띄게 색깔로 해두면 돼요. 반올림을 해서 0.71로 써놔도 됩니다. 자, 그럼 이 그림은 좀 전에 봤던 그림이에요. 헷갈리지 않게 선을 조금만 추가해 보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 상승을 하고 있는 구조죠. 우리가 아까처럼 프리미엄과 디스카운트로 나눠서 봤으면 이 위아래에 보이는 내부 구조가 둘 다 신경 쓰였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swing low와 swing high의 피보나치를 긋고 보게 되면 OTE만 신경 쓰면 되니까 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죠. 아래에 order block이 있고 OTE가 겹치니까 가격이 이 구간을 찌르고 가겠구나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OTE를 보는 이유는 더 좋은 손익비가 나오는 도구에 진입을 하기 위해 보는 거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건 ICT 기준에서 하는 얘기인 것 같고 이 0.5를 기준으로 보는 프리미엄과 디스카운트 안에서도 반등할 확률이 더 높은 자리를 찾아 신뢰를 더하기 위해 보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로 차트를 보다 보면 신기하게도 정확히 0.5만 찌르거나 0.62, 0.705를 찌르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느 해외 SMC 트레이더분은 어떤 도구에 진입하기보다 order block이나 FVG가 보이면 추가적인 근거로 삼아 아예 0.705에다가 지정가를 걸어두는 매매를 합니다. 0.5 되돌림만 주고 가버리는 경우도 많지만 이 0.5를 찌르는 자리가 inducement일 확률이 높으니 진입하지 않겠다는 스스로의 원칙을 두고 매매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정리해보자면 상승 추세에 대한 PDA는 discount zone만 보고 하락 추세에 대한 PDA는 프리미엄 존만 보면 된다. 그 중에서도 가격이 도달할 확률이 높은 자리가 OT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는 도구가 OTE에 있다면 손익비를 체크한 뒤에 손익비가 괜찮게 나온다 하면 바로 지정가를 걸어 진입해 볼 수 있겠죠.
만약 0.5에도 도구가 위치해 있다면 이 구간을 잘 봐두고 있다가 가격 반응이 일어나는 걸 보고 더 낮은 time frame에서 추가적인 확인을 한 뒤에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럼 차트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 차트가 한눈에 봐도 상승하다가 하락으로 전환되었어요. 여기에 swing high, swing low를 체크한 뒤에 피보나치를 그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저점이 깨졌네요. 보시면 이 0.705를 찌르고 내렸어요. 그럼 한 번 더 swing high, swing low. 저점이 또 깨졌어요. 이번에는 0.5만 찌르고 내렸네요. 또 swing high, swing low. 확실하게 되돌림을 주지 않고 내렸으니 한 번 더 저점이 생기는 걸 보겠습니다. 볼까요? 이번에는 0.62와 0.705 사이를 찔러주고 내렸습니다. 한 번 더 swing high, swing low. 이번에도 확실한 되돌림 없이 횡보하다가 저점이 깨졌네요. 그럼 아래 저점으로 보겠습니다. 0.62를 찌르고 내렸습니다. 다른 데에서도 한번 볼까요? 차트가 하락 중에 있어요. 여기 swing high, swing low가 있죠? 지금 같은 경우 이미 0.62를 찌른 상태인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0.79까지 깊게 찌른 뒤에 갭이 생기며 하락을 했다가 이 구간을 메꾸면서 한 번 더 올라왔다가 내렸네요. 그럼 여기 swing high, swing low. 이번에도 0.62를 찌른 뒤에 내렸습니다. 또 한 번 swing high, swing low. 이번에 또 0.79까지 깊게 찔러줬네요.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Swing high, swing low. 이번에는 0.705를 찌르고 내렸네요. 그럼 이번에는 이걸 활용해서 매매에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그 방법을 배워봐야겠죠? 바로 갑시다. 보시면 아래 저점을 sweep한 후에 choch가 나왔습니다. BOS도 보이죠? Inducement도 확실히 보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밑꼬리를 단 candle이 두 개가 보여요. 이 구간을 조금 낮은 time frame으로 보면 하나의 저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equal low로 볼 수 있겠죠?
그 아래에는 BPR이 있어요. BPR은 FVG와 FVG가 겹쳐있는 자리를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 inducement를 sweep하면서 BPR이나 order block으로 가격이 되돌림 올 거를 생각하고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됩니다. 여기 저점과 고점을 이어서 피보나치를 그어도 되지만 candle이 눈에 보여야 깔끔하니까 이런 식으로 저점과 고점을 체크한 뒤 바깥쪽에다가 두고 보겠습니다. 보시면 BPR에 0.79가 겹치죠. 이 BPR에다가 바로 지정가를 걸어 진입하면 됩니다. 조금 공격적으로 진입해서 손익비를 챙기겠다 한다면 stop loss를 BPR 하단에 두면 돼요. 손익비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나는 조금 안전하게 잡겠다 하신다면 이 order block이 보이는 저점에다가 stop loss를 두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공격적으로 진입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 stop loss를 BPR 하단에 두고 지켜보겠습니다. 딱 BPR이 겹치는 0.79를 찌르고 올라갔네요. 정말 괜찮은 매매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구조가 깨졌으니 또 한번 매매를 할 수 있는지 볼까요? 보시면 고점을 깨고 또 깨면서 이 저점이 swing low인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피보나치를 그어봤을 때 0.5까지도 되돌림을 안 주고 올라버렸죠. 이런 경우 위에 고점까지를 하나의 파동으로 보고 고점과 저점을 이런 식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피보나치를 그어서 보면 됩니다. 아까 보였던 swing low는 inducement로 볼 수 있겠죠. 그 아래에는 mitigation block이 보입니다. Mitigation block은 breaker block이랑 같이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아무튼 이 mitigation block에 FVG가 겹쳐 있으면 가격이 이 FVG를 찌르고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기 FVG가 작게 두 개가 있어요. 여기를 하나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mitigation block이 OTE 안에 들어가 있죠. FVG도 0.705에 겹칩니다. 그럼 이 FVG 상단에 지정가를 걸어 진입할 수 있습니다. 손절은 mitigation block 하단. 한번 볼까요? 강하게 FVG를 긴 꼬리로 찌르고 상승했습니다. 손익비도 1대6 정도로 굉장히 좋게 나왔네요. 오늘은 이렇게 피보나치를 활용해 시장을 좀 더 체계적으로 분석하면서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매매를 하시면서 잘 안되고 공부한 대로 차트가 움직이지를 않아 잘못 공부했나? 이런 생각이 들며 좌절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건 절대 공부를 잘못한 게 아닙니다. 아직 공부할 게 더 필요할 뿐이죠.
SMC가 알아야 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제대로 익히고 적용하려면 당연히 시간이 필요합니다. 직접 경험을 해봐야 이 이론에 대한 이해가 더 쉬워질 거고 직접 부딪혀 봐야 뭐가 더 필요하고 불필요한지 생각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중요한 얘기를 항상 영상이 끝날 때 얘기하는데 영상들의 시청 지속 시간을 보면 대부분 outro가 나올 때 끝이더라고요. 성공은 소수만이 한다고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이 성공하실 수 있는 소수 정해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